그렇죠. 저는 바로 가야 되는데.
One reason이야, one reason.
뭔 소리야?
One reason에다 주어 체크해봐.
아,
One reason이 주어면 동사 찾아.
아, 아니다, is.
One reason의 동사가 are야?
Is, is.
Is지, 그지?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괄호 치겠네.
아니, 뭔 소리예요, 이거?
내가 안 했어. 봐봐. 그럼 one reason이 주어고 is가 동사면, 여가 주어고 여가 동사면 요 안에 괄호 안에 문장 좀 봐봐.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
완전해?
네.
그럼 완전한데 어떻게 꾸몄어?
정,
동격이라서?
말이 안 되지.
동격?
저 또 치도 이상한 소리 하고 난리야.
왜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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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완전한데 어떻게 꾸몄냐고.
관계.
그래, 관계부사가 달라갖겠지.
아, 아,
그치?
동격도 완전한데 꾸밀 수 있지 않아요?
동격을 누가 생략해?
어,
아.
One reason이 주어지. 그럼 one reason이 주어면 뒤에 관계부사 why가 빠지고 non-native species가 주어고 동사가 are잖아. 여기다 주어 나오고 여기가 동사 나오고 이렇게 보어 나왔어, 이렇게. 그럼 뭐라고? <clears throat> Non-native species니까 저 말이 무슨 이야기야? 이게 토착종이라는 거 아니라는 거야?
아니에요.
아니잖아, 그지? 그러면 토착종이 아니면 한국말로 뭐라 해야 돼?
외래종?
네,
외래종. 그렇지? 그럼 잘 봐. Native species 하면 얘는 토착종. 그지?
토종이 뭐죠, 토종?
토종. 그지? 근데 얘랑 반대말이 지금 얘가 non-native라 했잖아.
네.
Non-native species 이렇게 했고. 근데 이거 말고 얘랑 의미가 똑같은 말이 뭐가 있을까? 외래종.
Foreign.
어, 맞아.
맞아요?
Foreign 맞아. Foreign. 또 뭐 있을까?
맞다고?
얘는 지금 외래종. 얘는 지금 토착종. 얘는 뭐가 있을 것 같아? 이 단어. Exotic. Exotic. 그다음 얘는 local. 이렇게 바꿔도 돼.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 야, 뭐 최고의 컨디션인데 수업하기, 그지? <laughs> 아주 그냥 흥미진진해, 흥미진진해.
동사예요, 여기서?
몰라. 어디서 이 소리가 나오는 거야? 봐봐.
그러면 이거 지금 다 머릿속에 집어넣고 볼 거야. 우리 이거 문장 삽입하는 건데 내가 지금 얘부터 보고 있는 건 지금 내가 이 위아래 뭐 들어갈지 생각하려고 얘부터 보는 거잖아. 그치? 위아래 뭐 들어가는지 보려고. 근데 이게 떨리면 선생님이 여기 소재부터 잡으라 해도 된다고 그랬었지. 니네 마음대로 선택해. 나는 성질이 급해서 솔직히 말하면 성질이 급해서 얘 읽기 전에 얘부터 먼저 따지고 들어가는데 솔직히 말하면 니네 같은 경우는 이걸 읽고 얘 읽는 게 훨씬 나아. 이걸 읽고 얘 읽는 게 더 니네한테 머릿속에 잡혀. 아이고, 감사합니다.
문장? 이거 문장 좀 가져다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왜?
동생이 아프다는데?
유태생이도 아프대요? 걔도 좋겠다, 아파서. 학원도 안 나오고 개부럽네. 가보자고. 뭐라고? 씨발, 난 아파도 학원 나와야 되고. 엿 같은 세상에.
쌤 지금 아파요?
난 항상 아파.
아, always, always.
One reason. One reason. 그러면 한 가지 이유인데 non-native species가 심각한 문제인, 종종 문제인 한 가지 이유는 이제 lack of natural predator야. 어. 이제 lack of니까 있다고 없다고.
없어요.
없어요.
뭐가 없다고?
왜?
쟤를 딱 두 글자로 뭐라 하면 돼?
포식자.
아예 natural predator 두 글자로.
어, 그, 어, 그, 그, 그.
뭐겠어? 천적.
아,
그럼 되지 않겠어?
네.
말이 안 나와.
에이 뭐 되게 아쉬운 척하고 그래. <laughs> In their new 그들의 이것도 홈 집이라 해라.
아,
집이겠어 이게? 집에 천적이 없어서 아, 이게 그러겠어? 자기네 자기네 뭐했어?
서식, 네.
서식지겠지, 그지? 뭐 또 뭐? 뭐가 안 올라와? 다 올렸는데 안 올렸나? 좀 억울하겠는데.
화부터 내시네요.
그럼 뭐든지 그거부터 하는 거야. <laughs>
선생님 건강이 안 좋아요.
뭐 어차피 이런 생각 망했어. 자, 봐. 그러면 한 가지 이유가 이 내용 잘 봐야 돼. 한 가지 이유가 천적이 없다고. 근데 중요한 건 얘야, 여기 여기. 이 얘가 지금 외래종이잖아.
네,
그럼 외래종이 쳐들어온 지역 있지. 그 쳐들어온 지역은 걔네가 새로 살게 되는 홈일 거 아니야.
네.
그럼 그 새로운 서식지에 이 외래종의 천적이 있겠냐고.
없어요.
당연히 없겠지, 그지?
아,
그러니까 얘가 지금 그 얘기를 한 거란 말이야. 근데 이 문장에서 위아래 지금 내가 순서를 잡으려고 하는데 순서를 잡을 만한 고리가 있니 없니?
없.
연결고리가 우리가 말하는 연결고리가 대명사 그런 거 있잖아.
네.
근데 뭐 a, an, the 같은 관사 같은 거 있잖아.
네.
근데 뭐 also 같은 부사 같은 거 그런 거 다 있니 없니?
없어요.
없어요.
이거 없어. 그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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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새로운 추세야.
뭔데요?
이 안에 아무것도 연결고리가 없어. 그럼 대가리를 쓰, 써봐봐. 이 안에 연결고리가 없으면 연결고리는 어디 있을까? 얘 밖에 있겠지.
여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요즘에는 옛날에는 여기에 연결고리 백 퍼센트 줬거든? 근데 요즘에는 이 안에 아무것도 없고 오히려 이 문장이 들어가야 할 위아래 연결고리가 잡혀서 그걸 가지고 찾아 들어가야 돼. 얘는 지금 그 케이스야. 그냥 내용만 잡아야 돼. 내용은 뭐다? 다시 이 외래종이 문제가 되는 한 가지 이유가 천적이 없어서라고. 지금 그 얘기하는 거야. 천적이 없어서. 그 얘기 뒤에 지금 나올 얘기 뭐가 나올까 생각을 해봐야 돼. 이제 한번 봐볼게. 어쨌든 지금 소재는 잡을 거야. 소재 봤더니 여기까지가 주어야. 그럼 니네가 봐도 얘네들은 센 애냐 약한 애들이냐?
쟤네들.
얘네들이 뭐의 예다?
천적.
포식자의 예다.
아하.
천적은 아니지, 이 자식이야. 봐봐. 포식자의 예이다. 됐지? 그래놓고 짝대기 나왔지? 저 짝대기는 항상 이퀄 취급하라 그랬잖아. 이퀄 취급하면 이게 organism 떴잖아. 그러면 organism은 뭐 한국말로 뭐라 그래야 돼?
생물체.
어, 유기체, 생물체. 근데 얘가 이제 꾸며줄 거야. 뭐 하는 유기체 생물체냐면 먹고 사냥하지. 뭐를? 다른 유기체 생물체를. 괜찮지?
네.
그럼 지금 니네가 봤을 때 이 저 저 이퀄 내가 잡은 얘 있잖아. 걔가 결국은 누구하고 누구를 동격 만든 거야?
천적, 아니, 포식자하고, 포식자.
얘하고 얘하고를 지금 이게 이퀄 잡아준 거지. 그럼 지금 봐. 대가리 써. 이 새끼 지금 나한테 첫 문장에서 뭐 준 거야? Predator, organism.
예시.
Predator의 정의 준 거지.
아,
정의와 예시 준 거 아니야? 맞지?
네.
그럼 이제 those에다 다시 주어 체크할 거야. Those가 다시 주어면 동사 어딨니? 나 지금 찍히고 있냐?
네.
오케이. Those가 다시 주어면 동사 어딨어?
아, 아,
Are가 맞아? 오케이. 그러면 들어갔어. 그럼 이제 계속 우리 저, 요 that도 저 those 뒤에 있는 that도 관계대명사 맞지?
네.
네.
그러면 사라, 애 those들인데 그 those들이 가장 좋은 테크닉을 가지고 있어. 가장 좋은 테크닉 가지고 있는데 뭐 하는 데 있어서? Obtaining food니까.
음식을 획득?
어, 그 먹이를 획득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테크닉을 가진 those들은 바로 어떤 애들이다? 여기서 이렇게 얘가 이 형식이니까 여기서 문장 끝내버려. 그래야지 나머지가 꾸며주는 게 보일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어떤 ones냐면 저 ones 다음에 most likely가 꾸며줘. 가장 뭐 할 것 같은 ones야?
잘하고 번식할 것
Grow하고 reproduce 할 것 같은 ones라고. 그럼 grow니까 성장해서 reproduce 뭐 하는 거야?
번식.
번식.
번식할 수 있는 그런 ones고요. 그럼 잘 생각해봐. 먹이를 얻는데 테크닉이 짱인 애들이거든? 그럼 걔네들이 계속해서 자라서 걔네들이 계속해서 번식할 거라고. 그럼 솔직히 말하면 이 those는 predator니 prey니?
Predator.
Predator지.
네.
왜냐면 먹이를 획득하는 걸 제일 잘하니까.
네.
그럼 얘네가 이제 계속 커질 거란 거야. 계속 번식할 거라고. 그러면서 이제 뭐냐, predation은 predation. 야, 또 이거 봐봐. 지금 포식자는 predator, 포식은 predation. 이런 거 자꾸 스펠링 헷갈리지 마.
네.
여기는 포식이야.
네.
포식은 영향을 줘. 뭐에 영향을 줘? 사이즈에 영향을 주지. 근데 지금 얘가 영향을 주는 게 한 개가 아닌데 목적어가 두 개인데 하나는 뭐야?
네. The size.
The size of prey population이고 두 번째는 얘가 두 번째겠구나. 이렇게 목적어 일, 이렇게 목적어 이가 나오네. 그럼 뭐의 사이즈에 영향을 줘? Prey population의 사이즈에 영향을 주지. Prey population. 이게 뭐야?
풋.
먹이의 먹이의 개체수의 크기에 영향을 주겠지.
네.
이 말 이해돼, 안 돼?
돼요.
니네 이거 다 되지 당연히.
네.
야, 내가 되는 거면 니네 돼야 된다 이지. 그지?
네.
그럼 이 포식은 먹이의 사, 개체수의 사이즈에 영향을 주고 역시 diversity가 뭐지?
다양성?
다양성. 그 이때 커뮤니티는 그 군락이라 해야 돼. 그 군락.
군집.
그 군집, 그렇지. 그 군락 군집 내 종의 다양성에도 영향을 준다. 그럼 지금 얘가 계속 뭐하고 얘기하고 있어? 포식자와 포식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맞아요.
맞지? 이제 여기에 여기까지가 친구들아 포식과 적을까? 포식과 포식자의 정의나 성격에 대해서 지금 설명해주고 있단 말이야. 이제 얘가 이제 얘기를 해. 우리는 아직까지 지금 이 문장에 여기 들어가야 할 고리 못 찾았어. 지금 부드럽단 말이야. 이제 뭐라고? 볼게. Purple lose of stripe 있어. 얘가 있어. 그치? 얘 뭐야? 털 부처 손이래. 보시면 나도 모르지.
그게 뭐예요?
새로운 새로운 막 그거 아니야? 매일.
얘가 무슨 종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유기체지. 얘가 바로 그러한 종이야. 얘가 잘 봐. 그냥 종이야? 그러한 종이야?
그러한
그런 종.
그러한 종이면 쟤는 포식자일까 피식자일까?
포식자.
소식?
그치, 포식자겠지.
얘 포식자에 이제 얘가 나오는 거야. 그럼 여기서 말하는 그러한 종이라는 건 말을 바꾸면 뭐 하는 뭐 하는 종이라고.
잘하고 아니.
Prey의 개체수의 사이즈에 영향을 주고 그 군집 내 종의 다양성에 영향을 주는 그런 종이라고.
아,
괜찮지 이제? 바로 윗문장 하는 종이라고. Whereas가 나오잖아. Whereas가 무슨 뜻이야?
반면.
반면이지, 그지?
네.
이 제가 저, 저 purple 제가 그러한 종인데 반면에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괄호칠 거지. In its native habitat이야. 야, 걔 native habitat이면 자기네 뭐라 그래야 돼?
어,
자기네가 원래 토착으로 사는 서식지지.
네.
네.
그럼 자기 땅.
네.
어, 자기네 토착 서식지에서는 그것의 개체수가 유지해, 유지돼.
돼요.
돼요.
유지돼. 여기까지 하고 keep in check이니까 이게 뭐야? 어떤 그 조절 상태로 유지된다는 거야.
네.
근데 누구에 의해서?
어,
누구에 의해서?
리프리딩.
Leaf eating beetle and root eating weevil에 의해서.
뭐예요?
어, 자 봐.
곤충 같은데?
Leaf eating이니까 얘는 잘 모르겠지만 무슨 이파리를 먹는
풀 먹는
깜짝거려.
딱정벌레고 그 다음에 root를 뿌리를 먹는 weevil 같은 애에서요.
네.
Weevil이 뭐야?
바구니 바구니.
바구미가 뭔지 몰라.
네.
약간 저런 애들에 의해서 개체수가 조절되는 애들이란다. 어? 그럼 잠깐만. 얘는 지네 토착 땅에 있을 때는 개체수가 조절이 되고 있잖아.
네.
얘네 by들에 의해서.
네.
그럼 여기서 얘는 포식자야, 피식자야?
피식자.
잘 생각해봐. 개체수가 조절된다니까?
아, 피식자.
얘네에 의해서.
포식자.
그러니까 이, 요, 요 땅에서는, 요 땅에서는 먹이사슬이 있으면 이 부처손은 위야 아래야?
포식 같아. 위.
아휴.
위. 아, 아래구나.
니네는 다시 태어날 것 같아.
아래다, 아래. 아래.
<laughs> 아우, 진짜 무식해서 같이 못 살겠어, 진짜.
아, 아래.
되게 틀리는데 또 되게 세게 얘기해.
아래, 아래.
<laughs> 진짜.
아래.
야, 얘가, 얘가 개체가 조절되는 거는 먹는 거냐, 먹히는 거냐?
먹히는
아, 나 환장하겠네. 여기지, 여기. 아, 맞아. 여기서 조절이 된다고. 누구에 의해서? 얘네들, 얘네들에 의해서, 그지?
네.
얘가, 얘가, 얘가 여기선 피식된단 말이야. 근데 parasitism이 나오잖아, parasitism.
Parasitism이 나오는데 잠깐만, 우리 읽었던 문장이 뭐야 도대체?
네, 맨 윗문장이요?
어, 이, 이 문장은 지금 어디로 간 거야?
이 번, 이 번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봐봐. 얘가 이 번에 들어가야 된다고? 이유가 뭐지?
그 저기서는 non-native 나왔는데 그 위에는 non-native가 없고 밑에 native 나오잖아.
잘
여기가 지금 답이 맞다고? 왜 여기가 답이 맞는지 생각해야 되겠어.
그 밑에부터 예시하는
얘들아, 요게 왜 예시야? 얘가 지금 보면 지금 얘가 지금 되게 어려운데 왜 어렵냐면 실은 얘를 기점으로 글이 나뉘거든, 쌍칼. 요, 요, 나같이 나눠봐봐.
뭐,
요를 기점으로 이렇게 나눠봐봐. 글을 이렇게 절반으로. 이렇게 글을 절반으로 나눠놓은 거야. 이렇게 나눠놓을 거야. 이렇게 나눠놓으면 지금 니네 저기 이 번에 답이 들어간다 했잖아.
네.
얘가 그러한 종이라고 했으면 여기서 그러한 종이 지금 실은 그러면 얘에 대한 예시가 아니네. 요 such가 의미하는 게.
네, 네.
얘가 결국 누구를 설명하는 거였어?
Non-native species.
얘를 설명하는 거였네. 얘.
어,
얘를 설명하는 거였네. 얘가 답이면. Such라는 게. 봐봐. 포식은 개체수를 조절하고 다양성을 조절한다며.
네.
그렇게 나오더니 한 가지 이유인데 얘가 문, 얘가 심각한 문제가 됐대. 이 외래종이 심각한 문제가 되는 한 가지 이유는 걔네들 새로운 서식지에서는 천적이 있다고 없다고?
없다.
없다고. 그러면서 그러면서 얘가 바로 그러한 종이라고 말하지. 근데 선생님, 왜 여기가 답이냐면 여기서 whereas가 나온 다음에 여기는 새로운 자기네 집에서는 새로운 서식지에서는 천적이 없지만 지 고향 서식지에서는 어떻다고?
아,
어,
거기서는 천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있어.
있어요.
여기서는 천적이 있는 거라고. 이게 지금 그래서 지금 얘가 지금 어려운 거야.
아,
그럼 여기까지 내가 왜 글을 나눴나 봐봐. 천적이 원래 이런 종은 원래 남의 땅 가서는 천적이 없는데 지네 땅에서는 천적에 의해서 지금 조- 개체수가 조절되는 거야. 근데 뒤에 이제 여기 parasitism이 나오잖아. Parasitism 밑에 나와 있잖아. 뭐래? 니네 왜 그 영화 영화 기생충이 Parasite였잖아.
기생.
그럼 이 기생 상태는 predation의 다양한 predation의 형태래. 그러면 기생도 역시 predation이라는 거야, 지금. 근데 옆에 이 딱 이 선생님 이거 설명 다 그냥 설명해 줄게. 이게 세미콜론이 있잖아. 이걸 지금 설명해 줄 거거든. 어 parasite인데 얘가 뭐를 먹고 산대?
피식, 아니,
얘가 먹이를 먹고 살지. Feed on은 뭐뭐를 먹고 살다잖아.
네.
얘가 먹이를 먹고 사는데 often weakens야. 종종 여기가 브이원이고 여기가 브이투야.
여기 중간에 얘를 괄호 쳐봐봐. 요렇게 내가 괄호 쳐볼게. 종종 이 rather than kill 선생님 괄호치고 먼저 설명해 줄게. 종종 걔 호스트를, 호스트를 뭐라 그래?
주인. 숙주, 숙주, 숙주.
그 숙주지, 숙주. 숙주를 약화시키면서지. 내가 왜 이렇게 괄호치냐면 얘는 이 기생하는 애는 이 포식자를, 피식자를, 먹이를 먹고 사는데 종종 약화시킨다고. 그 숙주를. 그럼 여기서 이 호스트가 결국 누구 가리켜?
네?
이 숙주가 결국 누구 가리켜?
Prey.
얘가 결국 얘지.
네.
그치?
네.
얘한테 달라붙어 있으니까.
네.
얘 먹고 사는 거니까. 근데 이제 괄호 집어넣어봐. 뭐 한다기보다는?
죽이기보다는.
죽인다기보다는. 그럼 잘 봐. 뭔 차이가 있냐면 갑자기 주어가 기생으로 바뀌었단 말이야. 여태까지는 포식 포식 얘기하다가. 그더니 기생도 포식의 하나의 종류래. 하나의 버라이어티래, 종류래. 그러더니 이 기생충은 얘 prey 먹고 살아. 그럼 여기서 얘가 prey면 기생충은 predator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얘가 얘를 먹고 산단 말이야. 근데 종종 얘를 이 prey를 약화시키기는 하는데 죽이기까지는 안 한단 말이야. 죽이는 건 아니라고. 그래서 그런 기생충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와 있지. 얘 같은 이런 기생충들은 have very specific이니까 가지고 있는데 매우 특별한 host requirement를 가지고 있대. Host requirement가 무슨 뜻이야? 호스트는 계속 숙주일 거 아니야.
네.
근데 requirement는 뭐야?
요구 조건.
어떤 요구 조건을 가지고 있대. 이 말이 무슨 얘기냐면 기생하면서 내가 기생을 할 그 prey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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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건이 맞아야지 기생을 한다고. 얘네만의 특정한 어떤 host의 requirement가 있다라는 거야. 얘는 some이야. 얘가 some이면 얘가 others지. 반대가 되지. 그럼 이번에는 얘는 어떨까? 니네가 생각해. Some하고 others는 성격이 같아, 정반대야?
달라.
정반대지.
네.
그럼 얘는 자기가 기생할 그 숙주가 꼭 어떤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되는 애지. 근데 얘는 어떨까? 조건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겠지, 그지? 얘는 그냥 아무나한테나 그냥 기생하겠지. 얘 봐라, 이렇게 나오잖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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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나와있지. 이런 이런 얘 같은 애들은 others는 parasitize 하지. 난 얘네가 이런 단어 다 틀릴까봐 떨린다. 여기 지금 parasite 나오고, 잘 봐. Parasite 나오고 parasitism 나오고 parasitize 나오고. 이거 어형 변화 잘 체크하라고. 이거 어려워. 그래서 단어를 똑바로 외웠어야 돼. Parasitism, parasite, parasitize. 얘는 기생, 얘는 기생충, 얘는 기생하다. 이거 동사 어형 변화 잘 챙겨. 단어 변화, 어형.
얘네들은 다양한 종에서 기생을 한다. 그럼 결국 가리는 거 안 가리는 거야?
뭔가요?
안 가리는 거지.
안 가려요.
지금 얘가 좀 솔직히, 솔직히 말하면 술 먹고 쓴 글 같지 않아? 뭔 내용인지 뭐 정말 못 잡겠잖아.
네.
내가 근데 아까 여기서 나눠줬지, 이렇게. 이렇게 나눠준 이유가 뭐냐면 생각을 해. 요 앞에는 여기도 포식과 피식이야, 친구들아. 이 위에도 포식과 피식자의 관계고 여기도 포식과 피식의 관계야. 똑같이 포식과 피식의 관계인데 이 포식 피식은 개체수를 조절할 정도야. 그럼 무슨 얘긴데? 죽인다는 얘기야.
아,
알아듣겠어? 여기에 포식 피식 관계는 반드시 개체수 조절을 하는, 개체수를 조절하는 반드시 뭐가 킬이 들어간다고, 킬.
음,
이게 근데 여기에 나와 있는 포식 피식 관계는 어때? 개체수를 조절하지는 않을 거 아니야. 기생충이 어떻게 개체수를 조절해? 그렇진 않잖아. 얘는 개체수 조절을 한다 안 한다?
안,
조절을 안 하고 그냥 단지 뭐만 할 뿐이다? 애, 이 숙주를 약하게만 시킬 뿐이라고. 그걸 나눈 거야. 이걸 나눈 상태에서 요 위는 친구들아, 요 위는 뭐 천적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나뉘지만 얘는 천적이고 나발이고 없고 어때? 천적이고 나발이고 천적 같은 게 개념이 지금 존재해 안 존재해?
음, 네,
존재하지 않지, 그지? 여기는 여기다 또 이렇게 할게. 천적의 개념도 존재하지 않아. 여기는 천적의 개념 존재해 안 해?
해요.
여기는 천적 개념이 존재하지. 그래서 얘는 이 parasitism이라는 애는 어떤 애들은 숙주를 가려가며 받고 어떤 애들은 아무나 다 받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네,
지금 그 얘기 한 거라고. 그럼 이 빨간 선을 기준으로 이 두 개를 나눠놨잖아. 그럼 이럴 때는 얘를 제목을 잡을 때는 얘하고 얘로 잡든지 아니면 이렇게 퉁 쳐가지고 이게 뭐야? 피식의, 포식의 다양한 방법이라 하면 돼. 포식의 다양성. 포식의 다양, 퉁 쳐버리면, 누나 봐봐. 퉁 쳐버리면 이거 다 퉁치면 포식의 다양성이라 하고, 나 여기다 포식 유형이라 할게. 미안해, 고칠게. 포식 유형의 다양성이라 하든가 이걸 다 퉁치면, 퉁치지 않고 그냥 나누면 뭐라고 해야 돼? 포식과 기생이라 하든가. 알아듣겠어? 이렇게 좀 복잡해, 그지? 좀 복잡해. 술 먹고 쓴 글 같잖아. 그럼 여기에 있잖아. 여기 여기다가 요 옆에 얘 있잖아. 포식과 기생이라고. 얘는 지금 나눠놨지.
네.
알아듣겠어? 어디까지가 선생님이 그어준 빨간 선까지가 포식 얘기고 그 다음부터는 기생 얘기인 거였어. 누나가 이해했니?
쌤, 그, 네, 그 주제문이 뭐예요?
주제문 없지.
아까, 어,
그치? 저렇게 두 개 다 얘기했는데 이걸 무슨 소리로 얘기하고 있어. 그냥 만약에 정말 정말 치고 싶으면 포식을 다 말한 그게 어디니? 여기.
요 문장. 요 문장 그냥 주제문으로 할게. 여기서부터 얘를 다 그냥 주제문, 요 네 줄을. 얘는 그냥 다 퉁쳐서 뭐니까.
네.
포식이니까. 얘를 그냥 주제문 해버릴 거야. 그래서 옆에 소재 포식과 기생 그거 잘 체크해 놓고. 다 됐지?
네.
그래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몇 번? 삼 번 해결한 거야, 삼 번.
오였어요.
괜찮지? 십오 강에 삼 번 해결했어.